샤랄라 비행기예요. 이거 악당이 물짓는 비행기예요.
다시 뭐... 자, 박승환과 박진우의 비행기 만들기 대결입니다. 박진우부터 비행기에 대해서 설명해 주세요.
아유, 보여주셔야지.
박진우부터 비행기에 대해서 보여주세요. 헉, 그 비행기는 무슨 비행기죠?
샤랄라 깨비 비행기예요.
샤랄라 깨비 비행기요? 헉,
어떻게 꾸민 거야, 이건?
어, 스티커로 꾸몄어요.
그 스티커로
그리고 하트가 있어요.
하트가 있군요.
하트가 위에 아래에 있어요.
아, 그 비행기는 달리기가 빠른가요?
아니요. 다이기가 할아요. 하, 다이기가 날아요.
아, 달리기가 아니라 하늘을 날아요?
네.
아주 멋진 비행기군요.
그래서 빠른 비행기보다 일 등이에요.
아, 일 등 비행기군요. 헉, 대단합니다.
네.
그러면 이번에는
예쁜 까비 비행기가 날개를, 큰 날개를 갖고 있으면 아무도 끄떡 없어.
네,
거미줄 붙을 때 딱, 더, 한 바퀴 빼서.
끄떡없군요. 대단합니다. 그러면
그리고 거미줄 물어지고 보자기 울죠.
아, 정말 멋있는 비행기였습니다.
그리고 꽃이랑 창문은 예뻐져.
아니, 아빠도 이제 설명해야지.
네, 자, 박진우 샤랄라 깨비 비행기는 여기까지고요. 그 다음 박승환 비행입니다.
네, 제 비행기의 이름은 슈퍼 티라노 브라키오 달팽이 프테라노돈 리본 비행기입니다. 제 비행기에는 슈퍼 무적 공룡들이 있기 때문에 어떠한 악당도 물리칠 수 있고 번개맨과 함께 공격할 수 있습니다.
난 아찌 샤랄라 깨고 공격!
자, 제 공, 비행기가 더 멋있는지 아니면 진우 비행기가 더 멋있는지
안 하고 예쁘게 해야지.
진우 비행기가 더 예쁜지 투표해주세요.
네. 빼세요.
진우 몇 번 할, 일 번 할 거야, 이 번 할 거야?
이 번. 이, 아니고 이 번.
아빠는 진우 일 번?
어.
진우를 뽑을 사람 몇 번?
다 박아.
일 번, 일 번, 일 번.
다.
일 번 해야지.
이 번.
아빠는 이 번 뽑아주세요.
뽑아주세요.
B.